안녕하세요. 저는 흙손 공방에서 마음과 감성을 담은 도자기를 빚고 있는 김기연이라고 합니다. 쉼이라는 작품은 저의 자아를 상징하는 작품인데요. 제가 요즘에 너무 일상에 바빠가지고 좀 지쳐있는 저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왜 인어라는 소재를 선택했냐면은, 인어는 어린 시절에 제가 인어공주를 너무 좋아해서 어떤 식으로든 작품에 저가 가장 좋아하는 인어공주를 투영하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 쉼이라는 주제로 만든 이 작품의 중요한 점은 아무래도 이게 잠자는 인어를 주제로 했기 때문에 이거를 보는 사람마다 좀 쉬고 싶다, 쉼에 대한 어떤 갈망들이 바쁜 현대사회에는 많을 텐데 이거를 보면서 잠시라도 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쉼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치유입니다. 저희가 어떤 작품을 만들면서 치유를 받았듯 모든 사람들이 이 작품을 보면서 잠깐 쉬어가는 시간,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이 산골소녀라는 작품은 유년 시절에 저의 흔적과도 같은 작품입니다. 원래 제가 매일 일기를 쓰고 있는 편인데요. 그 평면적인 그 일기를 조금 더 입체적인 흙을 통해서 조금 더 다른 형상으로 만들고 싶은 바람이 있었습니다. 유년 시절에 저의 어떤 내면 세계는 다소 냉소적이고 무표정하면서 순박했던 그런 기억들이 많은데요.
그런 기억들을 도자기에 담아내고 싶었던 바람을 표현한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산골 소녀를 작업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과거의 저의 유년 시절의 모습이 조금 더 적합하고 흙을 통해서 조금 더 극대화된 유년 시절의 모습을 담고 싶었습니다. 제가 산골 소녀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저에게 주는 메시지인데요. 좀 어두웠던 그 과거의 기억들을 잘 기억하고 앞으로는 조금 더 밝고 또 선명하고 낙천적인 그런 내가 되고자 하는 소망, 그런 메아리 이런 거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 아, 성장이라는 작품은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몸부림치는 저와 또 저와 비슷한 과정을 겪고 있는 예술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이걸 만드는 초기부터 저는 굉장히 힘을 주고 또 뒤틀어 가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작업을 했는데요. 이것은 저와 예술가들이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몸부림치면서 조금 더 성장하려는 그런 자세라든지 그런 과정을 투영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성장이라는 작품을 작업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조금 추상적일 수 있겠는데요. 어떤 용기나 쌓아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. 결과를 모든 사람들이 좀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결과보다는 과정에 모든 것을 집중하는 편이고요. 작업을 하면서도 항상 과정의 중요성을 깨달으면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단계 한 단계 피라미드 형태로 쌓아가면서 성장하는 자아를 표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성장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했던 메시지는 어떤 용기, 과정, 이런 추상적인 개념도 포함된 건데요. 이 하나하나를 쌓아가면서 얻어지는 소소한 기쁨, 그런 것도 담고 있습니다. 결과가 중요하지 않고 우리 예술가들이 작업하면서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기도 하는데요. 그거에 굴복하지 않고 조금 조금씩 쌓아가면서 얻어지는 그 소소한 행복도 느꼈으면 하는 바람을 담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작업 계획이라고 한다면은 지금까지의 작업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은 저에 집중하는 작업이었습니다. 저의 자아상이나 심상을 반영한 작품인데요. 다소 쓰임새는 좀 부족한 면이 있었는데요. 앞으로는 여러 사람이 같이 보고 즐기고 또 쓰여질 수 있는 어떤 실용성을 갖춘 그런 작업으로 확장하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.